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동고입니다. 이제 여름이 다가오니까 하늘이 진짜 맑네요. 지금 밖에 안 나간 지 사 일차. 네, 사 일 전에는 그 영상 찍는다고 나갔었는데 사실 그때도 영상 찍는 거 아니었으면 안 나갔을 거예요. 지금 사 일 동안 이렇게 있는데 별로 아무런 느낌이 없거든요. 그래서 사실상 머니게임에는 내가 나가야 되지 않았을까. 이제 발목 다친 지 구 주차가 되고 있어서 뭐 영상도 찍을 게 없습니다. 그래서 이, 요즘에는 진짜 그냥 집에서 멍 때리면서 옛날 노래들 듣고, 요즘에 이 노래에 꽂혔어요. 그래서 옛날 노래들 자꾸 듣다 보니까 제 헤어스타일도 이제 구십 년대로 다시 돌아가고 있습니다. 네. 얼른 <laughs> 한국에 돌아가서 좀 정상적인 헤어스타일을 해야 되는데, 요즘에 제일 많이 하는 게 뭐냐, 이렇게 침대에 누우면은 바로 이렇게 하늘이 보이거든요. 노래 틀어놓고 이렇게 하늘만 계속 보고 있어요. 그래서 요즘에 너무 스트레스 받는 일이 많아서 오늘은 산책을 한번 나가려고 합니다. 진짜 유튜브를 시작하고 이렇게 많이 다운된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 발목을 다치고 제가 이렇게 축구를 오랫동안 안 한 것도 유튜브를 시작하고 처음입니다. 너무 화나는 일도 많아가지고. 보세요. 이불도 안 개요. 예전에는 영상 보면 항상 이렇게 이쁘게 제가 이불 개나는데 이불 안 개? 이렇게 살지 뭐. 이불 안 갭니다. 운동? 운동 아니에요. 예, 사실 이건 뻥입니다. 운동은 계속, <laughs> 운동은 계속 하고 있어요. 어, 그래서 요즘 뭐 때문에 이렇게 분노 게이지가 차오르냐. 일단 발목 부상은 당연한 거지만 요즘에 자꾸 저한테 안 좋은 일이 생깁니다. 약간 이 스페인이 작정하고 저를 공격하는 느낌. 저 혼자 지금 스페인과 맞서 싸우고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제 이 핸드폰 이렇게 떨어지면서 액정이 깨졌습니다. 액정이 이렇게 깨졌어요. 그래서 하, 스페인에는 제가 핸드폰 보험도 안 돼 있어가지고 이거 액정 고치는데 사십삼만 원 들었습니다. 제가 영상을 찍다 보니까 큰맘 먹고 좋은 화질로 찍으려고 갤럭시 울트라 샀는데 핸드폰이 비싸니까 수리비도 비싸네요. 그래서 이 사십삼만 원을 허공에 이렇게 뿌렸죠. 일단 뭐 사십삼만 원 오케이, 그럴 수 있어. 사십삼만 원 고칠 수 있지, 내 잘못이니까. 그런데 제가 비자를 연장한다고 작년 십일월에 재연장 신청을 했는데 이게 신청 승인이 한 거의 한 반년이 지나서 저번 달에 허가가 났어요. 신청 승인 허가가. 그래서 이 비자 신청 승인이 허가가 나면은, 어, 경찰서에 가서 지문을 찍어야 됩니다. 그래서 경찰서에 갔더니 이 스페인 놈들, 이 개놈의 새끼, 아 죄송합니다. 이 스페인 경찰 녀석들, 아니 스페인 경찰분들 그리고 이 스페인의 공무원들 진짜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경찰서도 한번 가려면은 그 예약을 하고 가야 되거든요. 이 씨따라고 어딜 가든지 진짜 다 씨따를 잡아야 됩니다. 씨따 잡는데도 진짜 일주일, 이주일은 기본으로 걸려요. 힘들게 씨따를 잡고 경찰서에 갔더니 뭐 안 된대요. 그냥 뭐 그냥 안 된다고만 하고 이유 같은 거 설명 절대 안 해줍니다. 그래서 왜 그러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왜 이제야 왔냐는 거예요. 제 비자 재연장 기간이 다음 달이면 이제 끝이 나는데 왜 한 달 전에 와서 이렇게 하냐. 어이가 없더라고요. 이 서류 절차가 반년이 걸린 게 자기들 잘못인데 왜 저보고 늦게 왔냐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지금 너무 우라통 터져서 바람 쐬러 왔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오, 저 뭐야? 뭐지? 공작새 아니야? 어? 너가 왜 거기 있냐? 자연 경관을 보니까 살짝 마음이 수그러들긴 하네요. 얘는 근데 여기 진짜 왜 있지? 자기네들이 서류 처리하는데 반년이나 걸렸으면서 저보고 왜 늦게 왔냐고 이렇게 물어보는데, 어, 진짜 경찰만 아니었으면은 한 대 때릴 수도 있지 않았을까. 그래서 다행히 찾아보니까 그게 경찰서에서 지문을 안 찍어주더라도 제 비자는 승인이 된 거여서 괜찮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국으로 치면은 주민등록증이 서류상으로는 발급이 됐는데 경찰서에서 그 주민등록증 카드를 안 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제 핸드폰 깨진 그 당일날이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핸드폰 문제와 경찰서 비자 문제가 한 번에 겹치니까 와, 진짜 멘탈이 나가더라고요. 진짜 이 정보도 그 경찰서에서 말해준 것도 아니에요. 경찰서에서는 그냥 안 된다 이렇게 말만 해주고 제가 직접 찾아본 겁니다. 하여튼 이 스페인 공무원 놈들 진짜 우리나라보다 세금도 많이 받아가면서 진짜 뭐 하는지 전혀 모르겠어요. 어, 스페인이 정말 아름답고 날씨가 좋은 이유 바로 이것 때문이지 않나. 어, 이 스페인의 공공 서비스가 너무 우라통이 터져서 화가 머리 끝까지 나지만 이제 자연을 보고 기분을 가라앉혀라. 그런 의미로 스페인이 이렇게 자연 경관과 날씨가 좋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 이야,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제가 이렇게 머리 끝까지 화가 나게 된 결정적인 이유, 바로 이 다친 발목 때문이죠. 이 스페인의 의사, 이 돌팔이, 아, 죄송합니다. 이 스페인의 의사들, 뭐 의, 제가 봤을 때 의사라고 할 수가 없어요. 오! 지금 스페인 의사들 비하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실 수도 있겠지만, 예, 비하합니다. 저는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 이 돌팔이 놈들, 와, 얼마나 돌팔인지 한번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제가 구 주 전에 이 발목을 다쳤을 때 밟히는 순간에 진짜 발목이 빠지는 느낌이 들면서 발을 아예 못 움직였습니다. 저는 이렇게 다칠 거를 예상하고 개인 보험을 들어놨어요. 이제 사립병원에 가서 응급실에 갔습니다. 그 의사 선생님한테 발목을 밟혔고 뭐 지금 발을 아예 못 움직이고 너무 아프다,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 뭐 왔다 갔다 또 해보고 이렇게 이렇게 막 눌러보더라고요, 제 발목을. 그러더니 별거 아니래요. 그냥 단순 타박상이고 소염제 한 일주일 먹으면 괜찮아질 거다. 그리고 얼음찜질 잘 해줘라. 그렇게 처방이 끝났습니다. 뭐 엑스레이 이런 거 하나도 안 찍었어요. 그래서 제가 어? 이대로 끝이에요? 저 지금 걷기도 힘든데? 그러니까 tranquilo tranquilo 하면서 괜찮다. 이 돌팔이, 아, 제가 그때 응급실도 어떻게 드-, 걸어 들어갔냐면은 이러면서 걸어 들어갔습니다. 이러면서. 제가 그렇게 절뚝절뚝 걸어서 들어가는데도 아무렇지도 않게 보더라고요. 삼 주, 사 주가 지나도 이 발목 안에 통증이 사라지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병원, 다른 사립 병원에 제가 예약을 해서 검진을 갔습니다. 아, 근데 또 진짜 기가 막힌 게 뭐냐면은 한국에서는 의사 검진을 하고 의사 선생님이 뭐, 어, 엑스레이나 초음파 검사 해봅시다. 그러면은 그 말 끝나고 바로 진행을 하잖아요. 아까 씨따 말씀드렸죠. 스페인은 이제 씨따의 나라입니다. 예약의 나라. 진짜 그냥 별 쓰잘데기 없는 거 뭘 해도 다 예약을 해야 돼요. 그래서 병원도 제가 예약하는데 일주일이 걸렸습니다. 병원에 예약해서 딱 갔더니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 막 하시더니 초음파 검사를 한번 해봅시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초음파 검사 하나보다 했는데 종이에다가 막 뭘 적어줍니다. 적어주는 걸 보니까 예약하고 다시 와서 초음파 검사해라 이렇게 하더라고요. 근데 그 예약하는데 제일 빠른 게 이 주 뒤에요. 의, <laughs> 진짜, 진짜 한국인의 정서로는 전혀 이해를 할 수가 없는데 의사 선생님이 검진을 하고 의사 선생님이 검사라는 거를 제가 다시 예약을 해서 검사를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 주 뒤에 예약을 하고 와서 초음파 검사를 합니다. 초음파 검사를 하면 여러분, 한국에서는 검사를 하고 어떻게 되죠? 의사 선생님이랑 같이 이야기를 나누죠. 근데 또 기가 막힙니다. 검사하는 거 따로고 의사 선생님 진단은 또 따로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 몰랐으면은 진짜로 또 한 일주일, 기-, 이 주일 기다릴 뻔했는데 그거를 이제 알고 초음파 검사를 하는 시간 바로 한 시간 뒤에 의사 선생님 상담 시간을 예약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다행히도 초음파 검사를 하고 한 시간 뒤에 상담을 받을 수 있었어요. 근데 초음파 검사로는 아무런 이상이 없대요. 아무런 이상이 없어서 이제 엠알아이를 찍어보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엠알아이도 역시나 또 예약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주 뒤에 또 할 수 있게 됐어요. 그 이 주 뒤가 다음 주입니다. 한국이었으면 그냥 하루 만에 다 했을 검사가 스페인에서는 오 주가 걸렸습니다. 그래서 진짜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았어요. 어떻게 그 첫날 응급실에 갔을 때 엑스레이조차도 찍지 않았을까. 그래서 제가 생각을 했어요. 아, 어떻게 해야 될까. 지금 제가 생각한 거는 어차피 한국에 들어가면 또 이 주 동안 자가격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아프더라도 한국에서 아픈 게 낫다고. 이제 엠알아이 검사를 하고 그 엠알아이 검사표를 가지고 한국에 들어가서 한국에서 뭐 재활을 하든 치료를 하든 그렇게 하려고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짜 스페인에 축구 도전을 하러 왔는데 너무 제 뜻대로 되지 않아서 진짜 너무 속상하더라고요. 진짜 힘들게 육 개월 동안 테스트 봐서 육 부 리그 팀에 입단했는데 입단하자마자 코로나 터져서 한국에 오게 되고, 한국에 들어오니까 말도 없이 팀에서 방출당하고, 그래서 다시 스페인에 와서 팀을 하나 찾아서 테스트를 보는데 테스트를 십 주 동안 봤죠. 결국에 그 팀과 사인도 못하고, 그래서 제대로 된 팀도 찾지 못해서 결국에는 이제 육 부 리그의 강등권 최하위권에 있는 팀, 이 팀에서 연락이 와서 이제 이 팀에서 뛰었는데 그래도 뭐 선수들과도 친하게 지내고 재밌게, 재밌게 뛰었습니다. 하지만 또 이렇게 발목 부상을 당해서 뭐 하나 제대로 되는 게 없네요. 그래서 이 안 좋은 감정들, 슬픈 감정들은 여기 스페인에서 다 훌훌 털어버리고 한국에 들어가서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들께 보답하려고 합니다. 아유, 진짜 이 겉만 번지르르한 나라. 아유, 진짜. 저 진짜 요즘에 이렇게 화난 적이 별로 없어요. 제가 진짜 욕도 안 하거든요. 제가 진짜 화, 웬만하게 화나는 상황 아니면 욕도 안 하는데 요즘에 진짜 혼자 있으면서 욕도 엄청나게 하고 소리도 지른 적도 있고, 와, 진짜 이러다가 정신에 문제가 생길 것 같습니다. 하지만 딱 오늘까지만, 여러분들, 오늘까지만 좀 이렇게 지내.